네, 내일의 수익을 위한 주간 전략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칠월 이제 셋째 주가 다 지나갔고 이제 마지막 주를 바라보면서 아직 넷째 주와 마지막 주를 바라보고 있으면서 팔월 일일 굉장히 또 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행보에 대해서도 잘 지켜봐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부에서도 보셨다시피 지금 우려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시장의 순환매가 지금 돌고 있으면서 어, 여러 가지 섹터들이 순서대로 때려맞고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주도주도 바뀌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도 이야기 나눠보고 저도 지금 일 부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야기했지만 삼성전자는 그러면 어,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그래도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삼성전자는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와 관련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주도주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지금 순서대로 맡고 있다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어, 주도주 우리 상반기에 조방원이 엄청 잘 끌고 갔잖아요.
음, 지금 조방원, 네.
지금까지 같이 붙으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포함. 음.
네, 아, 포함해서. 그러면 지금 이렇게 아무래도 좀 숨고르기 장세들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주도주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업사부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사실 우리가 삼 개월 만에 천 포인트 올랐어요.
아, 맞아요.
어, 지금 이제 시장이 상당히 강력한 상승을 했고, 하이닉스가 거의 삼, 그 삼 개월 동안 진짜 주도주다라고 할 만한 게, 어,
유월. 네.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잖아요.
예, 하이닉스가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올랐죠.
정말.
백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올랐거든요.
네. 근데 불안할 정도로 아, 언제까지 가요? 뭐 이렇게 지금 했던 거네요.
음. 십육만 이천칠백 원에서 삼십만 원이 넘었잖아요.
와, 이십만 익스 넘어서 진짜 삼십만 익스까지.
예. 삼십만 원에서 최근까지 삼십만 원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저 단타치기 너무 좋았어요. 삼십만 원 밑에서 무조건 떨어지기만 하면 깔아놓고 사고, 삼십만 원 넘어가면 팔고 막 이걸 계속했어.
네.
그러다가 이제 한번 물렸지만 괜찮아.
네.
왜냐면 이제 어차피 음, 제 생각에는 아까 얼마 얘기하셨죠?
음.
이십오만 원? 이십사만 원?
예.
이십삼만 원.
예, 이십사만 원. 저도 딱 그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만약에 네가 이십오만 원을, 어, 내려온다라면 한 번은 강력하게 매수를 하리라.
음.
어차피 그 이십오만 원이 전 고점이에요.
고점.
여기, 예, 여기
예.
음.
부분들이고 이런 자리들이 의미가 있어요. 어, 항상 이런 자리들, 이, 이게 저항이었다가 이걸 뚫기 위한 어떤 저항대가 내려오면 또 이제 지지 자리로 바뀌는 그런 경향들이 있고, 그 다음에 과연 그러면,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삼성전자가 현재 이렇게 나 바뀌었어, 나 달라졌어.
네. 음.
어, 최근 요렇게 보면 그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죠.
음.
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오십이 주 맞나요? 아무튼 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그럼 얘가 주도주가 될까? 라는 관점에서 그러면 삼성전자가 지금 골드만삭스에서 얘기를 하듯이 그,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야 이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뭐 포 해가지고 야 하이닉스 제껴버리고 막 이러면 되겠지.
네. 음.
될까요? 라는 부분들 생각해야 돼요.
음.
얘네가 어느 순간 왜 뭐가 문제지? 뭐가 문제지? 들여다봤더니 디램 설계조차 제대로 안 돼 있더라는 거지.
음. 음.
그럼 뭐 하고 있는 거야? 조직이 잘못됐대. 조직이 왜 잘못됐는데? 등등등등 곧 뜯어 고쳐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쉽지 않다.
쉽지 않네요.
그냥 어찌 보면 어, 단기적 악재 뭐 좀 그렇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애초에 뭐 쌌죠. 삼성전자가 너무 못 올랐으니까.
음.
그리고 하이닉스는 너무 많이 올랐고 삼 개월 만에 거의 백 퍼센트 올랐어요.
음.
삼 개월 만에 하이닉스가. 그러니까 충분히 이 정도 좀 쉬어도 되지.
그쵸.
뭐 고점 대비 뭐 저 한 이십 퍼센트까지도 좀 조정 들어오면 뭐 그까이 거 뭐 삼십 퍼센트 들어오면 무조건 사야 돼.
아,
예. 고점 대비입니다.
네.
고점 대비해서 어, 삼십 퍼센트 들어오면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제 그런 어, 포인트로 좀 음, 생각을 해본다라면 주도주가 과연 바뀔까?
음.
주도주는 잠시 쉬어가지 아주 바뀌면 그건 주도주가 아닌 거죠.
네.
물론 이제 상반기, 하반기 바뀌었으니까 일부는 바뀔 것 같기는 해요.
어. 네.
일부는.
음.
근데 이제 거기서는 어, 또 새롭게 치고 나오는, 어차피 정권도 바뀌었고 정책도 바뀌었고 뭐 이런 이제 부분이다 보니까 어, 이 현 정권에서 또 어떻게 끌고 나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로는 하나의 주축이 될 수 있으니까 그것만 눈여겨보시고, 지금 우리가 또, 어, 수해가 지금 홍수로 인해서 크게 좀 난리다 보니까 또 좀 현재는 그쪽에 좀 정부에서도 집중해야 되고 피해 복구나 여러 가지 부분들 신경 써야 될 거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주춤한 게 아닐까 하는 것도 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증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정책적인 정책주들이 지금 그쪽 얘기가 지금 나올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주춤한 것 같지만 정책주가 결국에는 어, 크게 갈 수 있을 것이고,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터닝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좀 이제 에, 차근차근차근 만들어져서 단기 고점에 의한 단기적으로 크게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좀 차익 실현이 들어오는 부분들, 다시 외국인들 들어오는 것들 봐야 되는데, 아니 오늘 오전에, 금요일 오전에요, 골드만삭스에서 그런 소리 해놓고 지들이 아침에 샀었어요.
어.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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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결국 또 매수하는.
예, 지들 또 사더라고. 근데 지들 좀 사다가 좀 팔기도 했는데, 아무튼 어, 그런 거에 너무 좀 집중하면 안 될 것 같아.
네. 네.
그동안 항상 보면 대한민국의 반도체, 특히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겨울이다, 빙하기다 어쩌고저쩌고 해놓고는 빙하 같은 소리 하고 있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지금 조정은 받고 있지만 그래도 추세 자체는 그리고 계속해서 두 분께서는 좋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뭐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까지 밀리더라도 지금이 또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그래서 결국에 지수 쉬잖아요.
네.
쉬고 있잖아요. 지수 쉬는 동안에 주도주가 안 가니까 쉬는 거예요.
음.
그러면 다시 주도주를 가지고 어, 지수 오천 간다며요.
음.
갈 것 같거든요. 여기서 생각하셔야 될 게 여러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오천. 어. 네.
지수 천 포인트에서 이천 포인트 가는 건 백 퍼센트 올라가야 돼요.
네.
지금 지수가 이천에서 삼천 갈 때는 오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네.
맞죠? 삼천에서 사천 가는 똑같이 천 포인트씩 간다고 생각하면 하는데 아니야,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가는 거야. 그래 지수 사천에서 오천 갈 때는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안 올라가면 천 포인트 간단 말이죠.
어.
그 로그로 좀 생각하게 하셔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야 무슨 뭐 지금 삼천에서 무슨 오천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오천 올라가는 게 더 쉬운 거예요.
아, 그러네요.
예, 이천에서 삼천 음, 간다는 게
오. 주도주가 조금만 더 힘을 내주면 올라갈 수 있는 거네요.
그 이걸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삼, 사 개월 만에 해낸 거잖아요.
네.
거의 천 포인트를 그렇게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지금 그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할 거 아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주도주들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하는, 애초에 한국의 증권시장의 격이 올라가는 level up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기본으로 왔고, 아직도 기본은 저는 못 왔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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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나라가 얼마만큼 정상적으로 돌아가기만 해도, 가고 있죠.
어. 음.
정상적으로 가고 있는 그것만 해도 충분히 사천, 오천 갈 거다.
그러면 정책주도 물론 굉장히 잘 봐야 되겠지만 지금 주도주는 아직 지금은 쉬어가는 거다 말씀해 주신 거면 조선, 방산, 원전을 계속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지금 조방원은 계속 봐야 될 건데, 이제 아마 그 하나 정도는 조금 음, 삐그덕거릴 수도 있을 거예요.
어, 지주와 금융까지. 어.
방산.
예, 아마 이제 뭐, 뭐 우리 이제 턴을 넘겨서 이제.
아, <laughs> 쓱 말씀하신. 어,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럼 유창희 본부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지금 이 순간에서 <laughs> 방산은 조금 조심스럽다.
네. 이 순간에. 네. 헉, 왜요?
아, 너무 많이 올랐어.
어, 이미 수주도 많이 했고.
네, 많이 했고. 그러니까 이게 임팩트함이 없죠.
어,
현대로템이 팔조 팔천억을 딱 때려줬는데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작아 보이잖아요.
네. 네. 아, 너무 큰, 맞아요.
네, 작아 보인단
음,
그러네요.
말이야. 그래서 방산이 그다 가격 조정이 아니라 그냥 제한된 상승인 것이지 주도주로 빵!
음.
예를 들어서 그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백만 원 간다고 말할 수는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
이미 그런 것들이 지금 반영돼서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방산은 조금 주도주에서는 조금 내려놓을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럼 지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서 다들 수익권에 있으실 것 같은데 약간의 현금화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죠. 조금 현금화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방산은 좀 빼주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그러면서 이제 지금 조방, 아, 지금 조원까지는 그래도 난 저는 나쁘진 않다고 보고 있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원. 네.
근데 가장 저는 좋은 거는 여전히 지금이다.
어, 지금, 음, 요즘에 근데 너무 크게 쉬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그러니까 좋죠.
요즘 너무 크게 쉬웠는데 차라리 근데 엄밀히
그게 좋아요?
크게, 크게 쉬어야지 싸게
따지면
음.
사지.
그냥 한 달 내내 횡보예요.
근데 막 리포트 보면은 너무 과열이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음, 너무 과열이란 저도 했죠.
어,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오천을 가도 너무 과열이다.
어.
육천을 가도 너무 과열이라는 얘기 할걸요?
아.
그럼 언제 살 건데?
음, 그쵸, 그쵸.
어, 그럼 뭐 사, 뭐 사라고? 어, 그러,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지주사, 뭐 금융사, 뭐 증권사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조정을 받으면 사도 된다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이번 주에 좀 비가 와서 좀 선선한 느낌이 있었잖아요.
네. 네.
우리가 그런 노래가 있어요. 가을에 편지를 하겠어요.
아니, 이분은 갑자기 <laughs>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주세요 하잖아요.
뭐예요? <laughs>
가을에 잘 가는 게 바이오예요.
아, 네.
근데 희한하게 참, 이번 주에 약간 찬바람 드니까 바이오가 나중에 그냥 힘을 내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약간 코스닥이 좀 키 맞추기로 올라오는 건가요?
예, 뭐 키 맞추기일 수 있는데 어, 바이오가 지금 힘을 내기 시작했다는 얘기는 심상치 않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가을에 팔려면 올려줘야 될 거 아니야.
오.
안 그래요?
그러네요.
어? 아니 주가가 막 밑에 있는데 지금 사세요 사세요 그러면 누가 살려고 그래?
지금 칠월 달에 왔으니. 음.
에이 나중에 오면 사야지 이러고 안 산단 말이야.
어.
근데 열심히 가을까지 올라왔어. 그러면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알테오젠 신고가 가니까 지금 살까요?
어.
어쩔까요?
그쵸. 그러네요.
더 가져야 되겠죠?
오.
그래서 그 어, 방산의 주도주 자리를 바이오가 꿰차지 않을까.
바이오가? 어머, 어머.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이 알테오젠이 이번 주에만, 리가켐바이오가 이번 주에만 이십 퍼센트, 펩트론이 이번 삼 일 동안 오십 퍼센트가 올라왔는데 무슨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이제 막 신고가예요.
어. 네. 그러니까.
알테오젠 일 년 만에
네.
신고가.
네.
이 사십오만 원을 못 뚫다가 이번에 뚫었어요.
네.
그럼 눌리면 사줘야지. 언제 살 거야? 이, 이제도 안 사?
어.
리가켐바이오 제가 십일만 원부터 말했거든요.
어.
리가켐바이오 뚫었어요. 이거 언제 살 거야 그러면?
와.
뭐 이, 이 회사가 그럼 저 칠만 원 오면 살 거야?
그쵸.
칠만 원 오면 살 것 같아. 못 사.
어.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 저는 플랫폼 관련된 기업들, 특히 뭐 지아이이노베이션, 얘는 어, 지난달에 먼저 움직였다가 지금 조정받고 다시 발동 걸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약간 플랫폼 관련된 기업들이 힘을 다시 내기 시작했다.
네.
그 사, 뭐냐 오월달, 유월달 그 많은 학, 뭐 아스코네, 뭐네 할 때는 못 갔잖아요.
네. 네, 맞아요.
사실은. 그때 막 기대감이 있다가.
네.
근데 그거 지나고 나서 이제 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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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음. 어. 아, 이분 갑자기 노래를, 오늘 노래
오늘 뭐 기분 좋은 일
<laughs>
특집이에 뭐예요?
있으세요?
나 지금 나 이번 기분이 안 좋아서 그냥 기분 전환하려고.
음.
근데 삼바가 이거 바닥 따지고 있잖아요.
네.
얘 다시 뭐 백이십만 원 가지 말라는 법 있어요?
아.
특히 이재용 회장 핵심 사업이 뭐야?
네.
바이오 헬스케어 로봇이에요.
아유. 맞아요, 맞아요.
거기다 삼바가 분할한다고 했잖아요. 얘가 지금 분할하는 것 때문에 못 가는 걸 수도 있어요.
아, 어, 우와.
그러니까 그런 것들 감안하면 저는 의외로 바이오주가 그 방산의 자리를 꿰차지 않을까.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조, 준비를 해보자.
어, 지금부터라도 준비해야 될 때다.
네.
가을에 팔 수 있도록.
그쵸.
어, <laughs>
<laughs>
그 삼성에서 제일 잘하고 있어가 삼성 바이오예요.
네. 네. 그래요? 어.
지금 현재 보면
그럼 여기서 제일 핵심적인 조금 더 추천을 해줄 만한 추천 뭐 관련해서는 어, 아무래도 시가총액 조금 더 많은 위에 단에서 있는
추천은 저는 일단은 리가켐, 알테오젠. 그런, 그런 것도 있고, 일단 지금 치고 먼저 치고 나갔잖아요.
아, 네.
얘네가 무너지면 안 되지.
네네.
만약에 알테오젠이 월요일에 십 퍼센트 빠진다.
그러네요.
그럼 다 도망가야 돼.
아, 어,
그렇잖아요. <laughs> 근데 그러니, 그렇기 때문에 이들 대장주가 버텨 올라가주면서 그러면서 씨디엠오 쪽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그리고 셀트리온도 은근히 많이 올랐어요.
네네. 오, 셀트리온까지.
셀트리온도 보시면 얘가 먼저 사실은 먼저 움직였어.
음,
얘가 지난달에 얘가 먼저 이번 달 월, 월초에 얘가 움직이면서 어 바이오가 꿈틀대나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기업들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좋습니다. 와,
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또 그 코스피에 있는 종목들을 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다 생각되는 거는, 지금 코스닥 위치가 요 며칠 코스피 쉬는 동안 코스닥 중심으로, 특히 제약바이오 중심으로 올랐어요.
네, 네,
근데 요 올라온 게 조금만 더 올라오면은, 아직 조금 남았는데 조금만 더 올라오면 여기 예, 작년 요 횡보를 했던 구간 있죠.
네,
요 박스 박스 구간까지 와요.
네.
그러면 이제 저항대에 들어가긴 하거든요. 이제 물론 이제 잘 뚫릴 거다, 결국엔 뚫릴 거다라고 생각은 들지만, 어쨌든 그렇게 보면은 아마 그 저기를 뚫고 들어가는 데까지는 코스닥 종목들 알테오젠부터 시작해서 역할을 제대로 할 거고, 아마 그런 부분에서 영향을 조금 덜 받거나 좀 가려고 한다면, 혹은 아까도 이제 우리가 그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만, 어, 삼성 바이오가 상당히 좀 잘하고 있다.
음. 에, 힘내줘야 돼요. 예.
그럼 이제 지금 뭐 크게 최근 와서 올라간 거 없으니, 어, 삼성 바이오도 볼만하고, 유한양행이 또 크게 한번 급등을 했죠.
음,
그죠? 뭐 차트적으로 봐도 올랐으니까 요런 거 조금만 더 떨어지면 여기서 눌림목이잖아요.
네.
이제 거래량 줄이면서 눌림목 주면 다음 주는 유한양행도 볼만하지 않을까?
어, 그래요?
네, 저는 또 그렇게 또 추가로 얘기 드릴게요.
어. 비만 치료제 쪽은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저는 비만 치료제는 잘 모르겠어요.
아,
네, 좀 약해. 약한데 일단 펩트론이 안 빠져야 되겠죠.
아, 네.
네, 펩트론이 안 빠져야 되는데 조금 비싸다라는 느낌은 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펩트론도 엄밀히 따지면 플랫폼 쪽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많이 올랐네요, 펩트론.
많이 올랐어요.
네, 많이 올랐어요.
시총 사 위예요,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네.
지금.
네.
아, 좋습니다. 바이오 쪽 계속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해 주셨으니까 지금부터 좀, 어, 매수 기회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그렇다면 비 이야기 잠깐 해주셨는데 우리 다음 주 시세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거든요. 뭐 이게 좋은 소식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태까지의 이 역사적인 흐름을 봤을 때 잠깐씩의 시세는 나왔으니까 사부님은 또 매일매일 이런, 어, 실전 매매를 또 하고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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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관련해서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요즘 비 피해가 엄청 심각해요.
아, 지금 피해가 엄청나죠. 뭐 오백 년 만에 최대 하루치에 또 심지어는 번개가 전국적으로 하루 만에 이만 이천 회?
아, 깜짝 놀랐어요. 네.
오, 진짜 밤에 뭐지?
계속 쳐요, 계속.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 봤더니 진짜 번개가 계속 치고 있더라고요, 밤에.
왜 난 몰랐지?
아, 진짜요?
<laughs>
음, 그래서 자다가 깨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전국적으로 그럴 정도로. 그래서 비가 오는데 정말 운이 나쁜 거죠.
음.
번개가 쳐가지고 공장에서 불이 났어. 번개 맞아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까지도 있는데, 어, 좀 어떤 특정의 좀 작은 수해가 아닌 이런 광범위한 수해가 일어나잖아요.
음.
특히 지금 충남 지역부터 그 아래쪽으로 특히나 심한 상태이고 이게 끝나지 않았어요.
네. 음.
주말까지도 지금 또 비가 오는 그런 상황에서 아마 피해가 더 커지는 상황이고, 지금 이게 단순히 그 배수가 잘 안 돼서의 문제가 아니에요.
비가 온다고 해서, 네.
어떤 지역은 너무 많이 쏟아지는데 이게 결국에는 도시에서 혹은 마을에서 물이 빠져나가서 하천과 강으로 흘러나가서 바닥까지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하천과 강 수위가 아예 높아갖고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수위랑 같이 맞춰져 버리니까 아예 이제 애초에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되려 역류해버리는 지역까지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어찌할 수 없는 영역에까지 와버렸어요.
음. 음.
그러면 그 광범위한 농지도 그렇고 밭, 논, 밭 뭐 막 이러죠.
네.
어, 이럴 때 과거에는 엄청난 폐기물이 발생을 하죠. 이제 집에 가구부터 가전부터 시작해서 또 뭐 산에서도 토사가 흘러내려오면서 다 죽은 나무들부터 싹 그렇게 긁혀서 내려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런 모든 것들이 쓰레기 같은 것들이 다 나오면 그거 빨리 치워야 돼요. 그래야 또 흘러내려갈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그 폐기물 관련주가 좀 급등한 적이 있어요. 예, 폐기물 관련주들이 급등한 적이 있는데 일단 이번에는 아직은 조금 반응이 뜨뜻미지근하긴 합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어, 논밭들까지 전부 이렇게 잠기면 그 농작물 쓸 수 없잖아요. 사용할 수 없는 게 그런 상황이 되고, 어느 지역이든 역사적으로 홍수 피해가 있는 지역은 사람한테도 전염병부터 시작해서 예, 농작물 피해 부분에서도 병충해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음. 음. 아이고. 음.
그러면 얼른 또 갈아엎고 그러면 새로 심고, 그러면 종묘, 그 다음에 비료 뭐 이런 관련주들도 어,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조금은 우리가 이제 불행한 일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우리가 이런 분석에 좀 그렇긴 합니다만 우리는 뭐 어쨌든 전문적으로 이, 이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또 재건을 위한 그런 관련주니까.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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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쪽들 보고 나는 좀 안정적으로 가고 싶어.
네.
그게 아주 짧은, 그죠? 금방 어, 금방 지나갈 어, 테마라고 생각돼요.
음.
그래서 아주 짧은 테마이기 때문에 단타성으로만 봐야 될 것이고요.
네.
좀 더 안정적으로 보고 싶으시면 차라리 그 건설 기계 장비 쪽, 어, 기계 장비 쪽, 포크레인이나 중장비 쪽 있죠.
기계 장비. 네. 네.
그게 왜냐하면 이전에는 어 저기 피해가 나가지고 사람이 저기 터널에서 죽던 반지하에서 사람이 죽던 어 죽었나 보다 그러고 앉아 있고 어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했는데, 어쨌든 이번에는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우리가 지금 그, 그 하수구나 뭐 이런 것들 다 청소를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런 거냐라고 한다면 근본적인 문제의 원인이 딴 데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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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어, 물이 빠져나가야 될 그 용량이 이미 넘어서 버렸고, 그러면 이게 잠깐 일어날 일이야. 백 년 만에 오백 년 만에 일어나니까 앞으로 오백 년 후에나 일어날까요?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럼요.
이미 기후적인 문제에 이, 있어서 그러하기 때문에 그러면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자라고 한다라면 이게요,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이 년 전에도 나왔고 육 년 전에도 나왔고 뭐 구 년 전에도 나왔어요.
네. 음.
똑같이 십 년 전에도 그 도시 지하에다가, 일본이 그렇습니다.
네. 음.
지하에다가 넓은 공터를 이제 만들어 놓고 거기에 비가 어, 빗물이 임시로 일단은 가둬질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아.
예, 그 열어가지고 그래서 어, 마치 지하수가 이렇게 꽉꽉 차 있듯이 그렇게 이 되어 있어서 사람들의 피해를 피하고 비가 이제 빠져나가면서 걔네들이 같이 빠져나가고 또 텅 비게 만들어 놓고 이제 이런 것들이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하천 정비를 할 수도 있겠죠.
그렇, 네. 음. 네. 음.
어, 야 이게 애초에 하천 강에서 수영을 못했어. 얘, 얘네들이 넘쳐나 범람해버려.
네.
이러면 소용없잖아요. 그러면 뭐 그걸 파내든지 어쩌든지 간에 어쨌든 그쪽 전문가들이 알아서 해야 되겠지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서 자, 한번 보세요.
아. 음.
그러면 그 토목 관련된 회사들이 또 한 번 정도 상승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당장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음.
아마 근본적으로 그런 얘기들이 대통령 입을 통해서 나오기 시작을 하고 대책 좀 찾아라.
음. 네. 나오면.
그리고 원인 찾았으면 해결책을 제시해라.
음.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 아마 그런 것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음. 하면 또, 아.
아마 이거는 한다면 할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로 정책주를 보자고 하는 부분들이니까 그거 좀, 어, 참고를 해보시면, 그래서 건설 장비 쪽이 결국에는 그런 차원에서는 이거 이것들은 잠깐 잠깐 일지 몰라도 더 그다음에 나중에 뭐 에, 우크라이나 뭐 재건이다 뭐 뭐다 하면 또 결국에 또 건설 뭐 장비가 될 수 있어요.
아. 음. 네네. 네. 음. 또 크게 보면 재건주나 우크라이나, 그러니까 예. 네. 어. 지금부터 약간 종목들 좀 생각해 두셨다가 또 이슈가 있을 때마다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부터 이제 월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소비 쿠폰 신청 기간이 있고 왔거든요. 그럼 관련해서 다시금 이제 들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주에는 저, 저는 오히려 이번 주에 재료 소멸 되기 전에 이번 주에가 시세 더 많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지난주에도 주간 전략 그렇게
네.
음.
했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지금 쉬어가는 네, 시장이라 그런지 그랬습니다.
반짝하다 말았어요. 음.
어, 이번엔 이제 소비 쿠폰, 어, 신청 시작하면서 많은 또 기사들이 나올 것 같은데 이번 주에 이런 전략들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소비 쿠폰,
글쎄요. 이거는 어찌 보면 시장 자체가 못 가버린 그런 상황이고, 걔네들이 일단 이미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조금 더 반짝 더 가지 않겠냐 했던 부분들인데 약해버렸어요.
유통. 네. 네. 그니까요.
어, 그래서 굳이 그쪽으로 지금, 음, 볼 필요가 있을까? 지금 나라가 지금 정신없는데 사실은 이제 수혜민들 많고 이분들 어떻게 도울 생각도 해야 될 것 같고, 어떻게든 이제 그러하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은.
아, 네. 음, 음, 쉽지 않을 것 같다.
네. 음.
지난주에는 그래도 이쪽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아무래도 좀 재료 소매 빨리 온 것 같고 시장 자체가 쉬어가다 보니까.
차라리 그 주도주였던 것들이 빠지잖아요.
네. 음.
확 빠지면 차라리 걔네들을 저점 매수할 기회를 노리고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어.
음, 그러한 전략까지도.
어차피 다 살 수가 없잖아요.
네.
시장에 있는 모든 주식들을.
맞아요.
음.
순환매는 도니까. 아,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지니어스법이 통과됐다. 이제 지금 촬영하고 있는 금요일 밤에 왠지 행정명령 서명할 것 같거든요. 관련해서도 이제 다음 주에 뭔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 반짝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좀 눈여겨보셨잖아요.
뭐 근데 지금은 조금은 오늘 반응을 별로 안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뭐 카카오페이가 조금 올라왔다가 내려와 버린, 내려왔고, 어, 조금 더 조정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럴 때 모아가는 전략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물론 이제 이거는 제 선입견이지만 일단 저는 약간 시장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럼 시장이 좀 보수적으로 본다라면 스테이블 코인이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요? 네. 음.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이 딱 저점이다 말하기에는 조금 이슈가 좀 잘 안 먹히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지금보다는 좀 텀을 갖고, 대신에 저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어 좀 꾸준히 봐야 된다 판단을 좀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근데 말씀해 주셨던 더즌 같은 경우는 뭐 계속 잘 가고 있고.
뭐 더즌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많이 안 빠졌어요.
네.
뭐 견조하긴 하지만 오히려 뭐 더 가면 좋겠지만 조금 일부 비중을 좀 줄여놓고 다시 뭐 재매수를 고민하는 게 맞지 않나 판단을 좀 하고 있고, 왜냐면 얘가 어쨌든 카카오페이가 얘가 지-, 지분을 십 퍼센트 갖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음.
십 몇, 십사 퍼센트인가 더즌을 가지고 있어요.
아. 네.
근데 카카오페이가 못 가면 더즌도 조금 흔들림이 나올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오늘 더즌이 올라온 거는 카카오페이, 아니 어, 스테이블 코인도 있지만 에스, 에스티오?
에스티오 토큰 증권.
영향도 어, 조금 영향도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안하면 중요한 이슈들이 조금은 소멸해 가고 있다. 그러니까 지니어스 법안이 어, 엄밀히 따지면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주가가 올라 올라왔었다면 sell on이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됐다고 해서 당장 뭐 크게 오르거나 하진 않을 것 같다.
음. 네. 아.
왜냐면 서클도 지금 시간에서 이 퍼센트밖에 안 오르고 있어요.
어, 맞아요.
뭐 어저께 서클이 뭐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하원을 통 이제 얘네가 장 마감하고 통과한 거잖아요.
네.
그럼 서클이 시간 내에서 한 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야 되는데 아까 제가 서클 주가 확인했을 때 이 퍼센트인가 일 점 오 퍼센트인가 오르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하면 조금은 지켜보자.
음.
그리고 나서 어, 잡자. 근데 그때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뭐 실사용이 이제 된다. 뭐 이러면 또 그때 가서 또 기대감으로 인해서.
그쵸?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구월 달을 우리는 이제 법안 통과를 준비하고 있잖아요.
음. 아, 맞네요.
그러니까 그것도 영향이 좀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이게 법안이 통과가 되고 네이버가 됐든 카카오가 됐든 지금은 준비가 되어 있다.
네.
특허를 냈다. 뭐 했다 해서 올라왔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발행했어요.
그죠. 진짜 쓸 수 있나?
해야 되는데 지금 발행했어요 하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 구월로 미룰게 아마 더 밀릴 수도 있어요.
어, 어. 그, 아, 그럼.
왜냐면 어, 구월이 정기국회, 아, 정, 아니, 정기 감사 시즌이거든요.
음. 음.
구월 달, 시월 달이? 시월 달에 구, 정기 감사가 있고 또 예산이 있고 뭐 이게, 이게 좀, 예, 이런 게 약간, 그러니까 오히려 구월, 그러니까 지금 했어야 되는데 지금 못 해버리면 구월로 넘어갈수록 국회 일정이 더 급한 것들이 많아요.
네. 맞아요. 예산, 맞아요. 잡는, 그러네요. 음.
급하다기보다는 해야 될 것들이.
음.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어, 미뤄질 수도 있다라는 것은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러네요. 구월 일 일 매년 정기회가 열린다고 하는데 그때 가서 또 어떤 잡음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전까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네요.
예.
그래도 이슈는 살아있기 때문에 예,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살아있다. 예. 그래서 오히려 만약에 이제 지니어스 법이 통과가 되고 뭐 하면서 서클이 오르고 또 미국에서 이게 어, 괜찮다 하면 오를 수 있죠.
어, 아, 그쵸.
근데 그런 것이 오늘 통과됐으니까 내일부터 막 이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조금 한 템포 팔월 정도 고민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 미국 되면 진짜 우리나라도 될 확률이 그래도 있으니까.
홍콩이 아마 바로 따라갈 거예요.
어,
홍콩이 바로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금융 시스템 구조상.
음. 아, 그래요.
예.
어,
특히 홍콩 같은 경우는 미국 달러의 그 peg, 그 연동해서 환율이 움직이거든요.
어. 네.
그러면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발행하자마자 준비하고 있다고 하면서 홍콩이 우리도 바로 준비할 거였고, 미국이 통과됐기 때문에 홍콩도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아마 통과시킬 거예요.
음. 어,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도 해야 되는데 일단 구월로 미뤄졌으니까 아직 근데 이슈는 계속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나요. 네, 좋습니다. 아, 오늘 관련해서 또 다양한 종목들 이슈 이야기해봤는데 일단 SK하이닉스 반도체 투톱에 대해서도 전략 세워봤고요. 관련된 바이오 종목들도 이제 주도주 중에 하나로 하반기에 갈 수도 있다라고 주셨으니까 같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매일매일 또 신점 매매하신 우리 업사부님 방송 보면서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좀 잘 갈 수 있을지 사부님만 따라해도 여러분 수익 보잖아요. 관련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유창희 본부장님도 이제 장 시작할 거나 뭐 마감할 때 전략도 너무 잘 세워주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보면서 같이 참고하면서 방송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해주시면서 어, 잘 보셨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전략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